평택 엠파이터짐 불도저 김소율! 이소영! 아, 이거 재밌는 경기입니다.
자, 1라운드, 자.
자, 1라운드 시작됐어요. 오! 아, 역시 오, 불도저. 와. 야, 그냥 밀어붙여버리네요. 이소영 선수 아웃복싱 해야죠.
너무 밀어붙이려고 하지 말고 살짝 그냥 거리 두고 가드만 좀 올려. 오른손.
일단 뭐 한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상대방 파악도 해야 되고.
그렇죠. 아, 두 선수. 아, 들어가는 거 카운트 하나.
들어가는 그냥 카운터 박았네.
아, 지금. 아, 돌리고.
어퍼 돌리고.
아, 상당히 잘 돌려요. 김소율 선수.
김소율 선수는 지금 격투기에서 저 미녀 파이터로 지금 뜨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아, 박신혜 선수래.
네, 박신혜 선수, 네,
박신혜 씨 닮았어요.
네.
박신혜 닮은
아, 라이트.
네이버에 김소율 쳐보시면은 거기에 네, 지금 아주 많이 기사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예. 지금 이소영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장이 더 우위이기 때문에 그걸 좀 활용을 해야 되겠죠.
네.
리치와.
네, 들어오는 거 그냥 스트레이트로 박아야죠.
어우, 저 좋습니다. 네.
좌우 스텝을 보면서
이소영 선수 좋아요.
이소영 선수 좋아요. 지금 가드를 내리고 거리로 지금 싸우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김소율 선수는 그렇죠. 저런 식으로 스텝을 교차하면서 들어가서 거리를 좁혀버리는 거 상당히 좋은 방법이에요.
네.
와, 박찬호님 1,000원 감사합니다.
오른손.
아우, 감사합니다.
1,000원 감사합니다.
네.
아, 같이 맞받아 쳐야죠. 밀어버리고. 아, 1라운드 끝. 거의 탐색전이라고 하죠. <laughs>
<laughs>
어우, 지금 오른손 노리는 게 장난 아니에요.
스트레이트 이제 나오네 이제.
지금 좋았죠?
네, 들어오는 거.
어, 쑥박까지 했어요.
좋습니다. 네.
어우, 지금 오른손으로 찍었죠.
한번 내주고 한 번 더 들어가도 됩니다.
잽을 더 많이 활용하면 좋죠.
네.
와, 김소율 선수 한 방 노리는 거 상당히. 아, 지금 저런 스텝 줄이기.
네.
평택 엠파이터 짐. 우리 이소영 선수는 또 굿모닝 복싱 클럽에서 코치를.
그쵸?
같이 한번 싸워볼 만도 해요.
네.
지금 하나, 어퍼까지 소용했어요. 아, 지금 끝까지 들어오는 모습.
돌려야지, 돌려야지, 돌려야지.
자, 지금 클린치 이후에 이제 펀치를 넣었기 때문이죠.
이소영 선수는 3개, 4개까지 나가야, 지금 하나, 두 개밖에 지금 펀치가 안 나가기 때문에 지금, 예, 연타가 없어서 지금 아무리 눈이 좋고 하더라도 연타가 있어야 맞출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연타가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예.
받아치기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예.
아, 들어가다가 하나 걸렸어.
지금 좋았죠.
지금.
예!
돌려주고.
힘이 좋습니다. 힘이 좋습니다.
아, 김소율 선수. 아, 다 쏟겠죠.
김소율 선수 힘이 좋습니다. 힘.
와, 인파이터! 인파이팅!
저렇게 붙을 필요가 없죠. 돌려야죠. 치다가 돌리고 치고 들어가야죠.
같이.
지금 네, 엄청납니다. 네.
와, 이소영 선수, 기세에서 밀리면 안 되죠. 기세에서 밀리면 안 되죠.
돌려야죠.
돌리고, 아, 힘에서 밀리네요.
돌려야죠.
오히려 힘에서 밀립니다.
돌려야 돼요. 돌리고 들어가야죠. 돌리고 바로 들어가야지.
자, 지금도,
바로. 예, 바로 들어가야지.
아, 힘이 빠졌어요.
그렇지. 예.
주먹이 안 나가요. 주먹이 나가야 돼요.
지금 좋아.
큰 거 들어갔어요.
예.
와, 그래도 빠꾸 없습니다.
네.
아무리 격투 선수라도 프로 정식 시합을 뛴 선수입니다.
불도저. 그렇죠.
예.
이게 여유가, 와, 지금도 찍었는 거 잘했거든요.
리치도 길지 않습니까? 이소영 선수가.
아, 지금.
예, 들어오면 받아치면 됩니다. 그리고
와, 와, 끝까지 들어가는 모습.
예.
와, 두 선수 장난 아니에요.
기술의 실력을 힘으로 누릅니다. 힘으로.
힘과 체력으로 지금 막 누르고 있어요.
예, 예. 힘과 체력으로 눌러버립니다.
아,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예. 들어가서 받아야죠.
와, 아, 저렇게 밀리면 안 돼. 저기서 돌아 나가야 돼요.
예, 여기서 돌려야 되죠. 그리고 들어가야지.
맞죠?
그렇지.
몰아쳐요!
그렇지. 한 번 더 들어가야죠.
몰아쳐야죠!
한 번 더 들어가야지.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죠. 예.
시간이 없어요!
후회를 경기를 하면 안 됩니다.
자, 와, 두 선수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최선을.
와,
아, 김소율 선수도, 아, 대단.
와. <laughs> 야, 세컨
네.
아, 대단합니다.
파이팅!
네, 응원 파이팅.
대단합니다. 와.
와, 박수 한번 주십시오!
와.
와!